잘하는데 왜 격겜은?
아, 우리 2002로 도망가자. 나 주캐릭이 2002에 있어.
저도 오늘 출연 가능한가요?
저는 K가 좋거든요. 아마 여기에 K가 있을 거야. 뚜뚜. 여기 있다. 나 얘를 엄청 좋아했었거든. 내가 방송하면서 맨날 올해 히토리 대 죽은다 이거 하는 거 솔직히 K 대사 막 따라하고 그런 거예요.
俺一人で十分 だ。
<laughs> 이거 얘 대사 따라한 거였어요. 옛날부터. 그리고 얘랑 얘랑 이렇게 할 거야.
참고로
지금은 키 알아보는 시간.
뚝딱.
뭐야? 총을 왜 바닥에다 쏘세요? 빙신 같은. 응? 아, 이거 좋다. 너무 잘해서. 오! 어깨 포상인데 송.
뚝딱.
그래, 이거. 후. 에헤. 어, 뭐야. 후. 후. 어이씨. 오지마. 와우. 야, 쿨라 짱이다. <laughs>
뚝딱.
俺一人で十分。
아, 그래, 이거야. 올해 히토리 대 주분다가 이거야. 아씨.
저기요, K 하실 거면 선글라스부터 가져오시죠.
통과할 수 없어.
終わりにしよう。
왜?
終わりにしよう。
왜? 왜 안 맞죠? 이걸 왜 안 맞아주지? 이거 아니, 그 내 회심의 필살기였는데 이걸. 그리고 나 저번에 나 여기서 그 망토 후룰루 하는 애 뭐였지? 망토 후룰루 하는 애? 걔 엄청 얍셉이어가지고 나 그걸로 했었거든. 걔 얘인가? 얘 개사기야. 나 얘 해야지.
オーダーセレク
좋아. 오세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오. 어휴. 한 기술. 대신 때려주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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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어디 갔어? 예. 필살기를 써버림. <laughs> 대신 때려주기. 대신 때려주기.
뚝딱. 대신 때리기! 대신 때리기! 우리 집 탱탱이? 대신, 잠깐만. 우리 집 탱탱이? 우리 집 탱탱이! 우리 집 탱탱이! 우리 집 탱탱이! 우리 집 탱탱이! 그렇지. 우리 집 탱탱이! 야씨. 우리 집 탱탱이! 우리 개는 안 물어요. 아니요, 건들면 물어요. 저는 개예요. 야! 내 친구 1! 내 친구 2! 우리 집 뗀 걸로. 아, 뭐야, 왜 안 맞아? 왕! 하하, 친구 많다. 내 친구 1! 내 친구 2! 우리 집 뗀 걸로. 오! 이걸 캔슬하셨습니다. 야, 이 캐릭이 짱이네. 친구도 많고 떼걸룩도 있고 인싸라서 이겼다.
뚝딱.
아, 여기서는 특별히 얍삽이 안 쓸게요. 정정당당하게. 이리 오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친구 1호! 친구 2호! 요요 돌리기! 아, 좋았어. 옛날에 초등학교 때 요요 유행했을 때 공회전 하는 애들 촥 한 다음에 촥 하는 애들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그랬잖아. <laughs> 대신 때려주기. 내 친구 1! 내 친구 많은 애예요, 얘. 우리 집 뗀 걸로. 아, 뭐야. 죽어버렸음. 망했다. 아, 잠깐만. 아, 나 아직 콜라 있어. 괜찮아. 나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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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뚝딱.
자존심 상해.
이렇게 된 거 괴작의 보스캐러만 꽉꽉 채우죠.
여러분, 제가 그 정도 자존심도 없을 줄 알아요? 누가 제일 세? 예! 예!
혹시 가르마의 바리깡으로 하이라이트 주신 건가요?
예! <laughs> 넌 끝났어. 아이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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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군현이님 고마워요. 17개월 감사합니다. 아이유! 아이유! 아이유!
뚝딱. 나 오늘 저거만 잡고 이거만 있으면 깬다. 망토 3인방! 와서 뒤졌어. 이거라면 할 수 있어. 원래 길바닥 싸움은 치졸하고 더러워야 됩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뭐야? 이거 하지 말라고. 아니, 이거 왜 하냐고. 이거 왜 하냐고. 하지 마. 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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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씨. 쉥. <laughs> 왜 별로. 어, 별로. 엎드리지 마, 엎드리지 마. 인사하지 마, 인사하지 마. 인사하지 마, 인사하지 마, 인사하지 마. 아! 얘가 제일 마음에 들거든, 나는. 아유, 아유, 우어, 우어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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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 아씨. 오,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 어깨 포상킥. 아유, 잠깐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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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쉥, 쉥. 그렇지. 이거만 써야겠어. 좋았어. 내가 먼저! 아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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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90, 아이유, 990, 아이유, 아이유, 990, 990, 아이유, 아이유, 990, 990. 그리고 넌 그냥 안 보낼 거야, 내가. 필살기 한 번만. 아, 뭐야. 하나 쓰라고 했는데 이렇게 카버리시면 어떡해요. 멋있다. 역시 보스캐들은 그냥 이렇게 나와도 멋있네. 그래서 얘 좋아. 이그니스.